안녕하세요. 설악펍하우스입니다. 우선 오늘 7월의 마지막 날, 7월 31일 수요일이고요. 어저께 이어서 오늘은 말리가 깨끗하게 목욕을 하고 산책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말리는 장군이보다 이게 털 엉킴이 좀 심한 편이라서 그 엉킨 털을 다 제거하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속은 시원하더군요. 처음에 저 드라이룸 들어가면 꺼내달라고 난리치던 말리인데 이제 많이 적응된 모습입니다.
가자, 빨리 가자. 이거 줄 봤어? 가자.
목욕도 하고 산책 목줄을 보니까 기분이 좋아진 말리예요. 이제 나가는 줄 안 거죠. 궁둥이 실룩실룩 하면서 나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어저께에 이어서 또 바닷가로 산책 코스를 잡았고요. 원래는 저 길 건너편에 아이들이랑 산책을 나오면 차를 세우는 곳이 있는데 휴가철이라서 그런지 그쪽을 막아놨더라고요. 그래서 길 건너편에다가 안전한 곳에 차를 세워놓고 말리랑 같이 바다로 가기 위해서 신호등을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말리 파란색 불 신호등에 건널 줄 아는 똑똑한 남자입니다. 여기가 원래 그 차 세우던 곳이에요. 저쪽 출구 쪽으로 후진해서 들어가야 되는데 막 차들 많이 있고 그래서 위험해갖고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길 건너편 공터에다가 차를 안전하게 세워놓고 산책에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 말리하고 또 장군이 이제 둘이 나이도 비슷하고 둘 다 중성화가 돼 있는 남자아이들인데, 말리는 생후 3개월 때 이미 중성화 수술을 해서 그런지 장군이하고는 좀 달라요. 마킹 같은 이제 그런 게 없어서 산책을 나와도 처음에 부산한 막 그런 어떤 과정들이 없습니다. 그냥 고고싱이죠. 말리 저 정도면 지금 굉장히 가벼운 발걸음으로 걷고 있는 겁니다. 한번 쳐다봐주고.
빨리 가볼까? 내려갈까?
오늘 밤 나와 do it do it you. 심장이 쿵 떨려와 조금 더 가까이 do it do it you. 밤하늘 가득 채운 저 별들도 유난히 우리 비추고 있잖아. 망설이지 마 do it do it you. 달콤한 그 입술로 부드럽게 나와 do it do it you. I'm fall in love. 이 순간 모든 것이 멈췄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it you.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그대만 느껴요. 멈추지 마요. Do it do it you. 짜릿하게 떨려와. 가끔은 나도 shy한 걸 말하지 않아도 I'm fall in love.
물도 많이 마시고 밥도 많이 <laughs> 먹고 사료도 많이, 간식도 많이 먹고, 아무튼 말리는 먹는 건 다 좋아합니다.
이 순간 모든 것이 너였으면 우리 둘만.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빨리 앉아.
그대만 느껴요.
아하, 호호.
다시 1, 2, 3, 4, 5 눈은 뜨지 마요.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손. 일로 와봐.
그대 달콤한
말리는 손 줄 때 좀 무서워요.
손.
내게 do you.
진짜 때리는 것 같아, 줄 때는.
살랑 불어온 비향기도 콩닥거리는 내 심장도 입 맞추고 싶은 밤인걸.
어제 장군이랑은 또 다른 분위기죠.
Oh baby you are my shining star. 그대만 보여요. 그대만 들려요. Baby you are my everything. 그대만 느껴요.
말리랑 둘이 같이 있으면 이렇게 장난치고 싶어요.
다시 1, 2, 3, 4, 5 눈을 뜨지 마요.
제가 리액션이 좀 커서 그런지 재밌거든요.
그대 달콤한 내게 do you.
줘보세요.
그대만 보여요.
말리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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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그대만 들려요. 그대만 느껴요. I love you.
너 수영할래? 아, 물에 들어가지 마, 새끼야. 목욕했는데. 가.
참 말도 잘 들어요, 말리. 좀 엉뚱한 매력이 있는 아이예요. 말리에 대한 영상도 이제 진짜 많이 올려야 되겠어요. 저 혼자 보기 너무 아까워요.
빨리 이쪽 와봐봐.
여기가 원래는 자전거 도로거든요. 그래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 안전하게 지나가도록 기다렸다가 가고, 예전엔 애들이 막 다 놀자고 막 달려들고 그랬었는데 이제 기다리자 그러면 잘 기다려줘서 산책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이렇게 막 걷고 있다가 뭐 지나가다 보면 막 같이 놀자고 막 점프하고 그랬었는데 이제 말리도 나이 들어서 그런지 그냥 쳐다만 사람 구경만 하고 마네요.
빨리 가. 가자.
짧은 시간이었지만 그래도 말리랑도 오늘 같이 바닷가 가서 즐거운 시간 보냈고요. 이제 다시 집으로 돌아와서는 아이들이랑 같이 공놀이도 좀 하고 간식도 먹고, 이게 10분 분량으로 딱 채우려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랑 노는 장면은 그냥 편집해서 뺐어요. 산책 안 나가는 날 또 아이들 다 단체로 같이 해갖고 영상도 만들고, 아무튼 환경이 주어지는 대로 거기에 맞춰서 영상을 잘 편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내일은 혜리가 나갈 차례네요. 혜리가 또 목욕하고 바닷가 산책하는 모습 많이 시청해 주십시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